오늘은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뒤로 물러서지 맙시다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맙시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십구 때문에 굉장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실 줄 믿고 이제는 잠잠할 때가 된 줄 믿습니다. 잠잠하기까지는 잘못된 종교들이 다 어느 정도 정리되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해 줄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을 떠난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미국으로, 남미로 갔었습니다. 미국으로 떠난 사람들은 오로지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였고, 남, 남미로 떠난 사람들은 돈을 벌어서 잘 살아보겠다는 생각에서였을 것입니다. 미국으로 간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도 찾았고 돈도 벌었습니다. 그러나 남미로 간 사람들은 신앙도 못 찾고 돈도 못 벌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으로 떠난 분들은 신앙, 신앙을 목표로 세웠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의 토끼를 잡은 결과가 된 걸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미국으로 간 청교도들은 새로운 땅에 도착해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했고 세계 최강국의 위용을 떨치며 지금도 영화를 누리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느냐, 행선지가 어디냐 하는 것은요, 개인과 집단과 국가 공동체의 흥망과 성패를 결정합니다. 본문은 뒤로 물러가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고 했고, 뒤로 물러가면 침륜에 빠진다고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과거 지향적 가치관이 있고 미래 지향적 가치관이 있습니다. 과거 지향적 가치관이란 지나간 과거의 의미를 부여하고 들먹거리는 것을 뜻하고 미래지향적인 가치관이란 미래의 희망을 두고 앞을 향해서 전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독교는 앞을 바라보고 위를 바라보는 종교라고 우리는 합니다. 모든 종교는 미래는 논하, 미래는 논하고 미래를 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처럼 선명하고 분명한 미래관을 가진 종교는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뒤로 돌아가라, 뒤에 것을 찾아라 하는 유혹을 물리칩시다. 그리고 앞으로 가라, 위에 것을 찾아라는 명령의 귀를 기울입시다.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요, 우리가 참 알 수 있어요. 잘못된 종교, 잘못된 것은요. 요즘에 시끄러운 교단은 자기는 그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것을 완전히 숨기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나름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개신교들도요, 몇 교인은요, 이게 코로나 십구가 전염됐다고 하니까요, 자기들은 가지 않았다고 그렇게 발뺌을 하다가도 죽은 사람도 있고 지금도 전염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솔직해야 돼요. 아닌 것은 아니에요. 어제도 어떤 집사님이 예, 저한테 전화 와서, 아, 우리 교인은 예배를 안 드려요. 그래서 목사님이 예, 성경과 어, 그 말씀의 내용을 적어서 가정에 돌렸어요. 그런데 어떤 집사님은, 아, 목사님 유튜브를 통해서 말, 설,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또 어떤 집사님은 우리 교회에서 예배 안 드리니까 다른 교회라도 가려고요. 제가 그랬어요. 내가 잘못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지 마라. 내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오염성이 있어서 예배를 못 드리니까 가정에서 드려라. 그런데 우리의 교회에서 예배 안 드린다고 다른 교회에 가서 코로나 십구를 전염돼 가지고 왔다고 보세요. 그러면 누가 책임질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해야 할 것은요, 가정에서는 가장의 말이 권위가 있고 그 말에 순종하는 가정이 화목한 거예요. 교회에서도 목사님이 결정하는 일에 따라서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목사님이 예배 안 드린다고 다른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요, 왜 교회에서 예배를 안 드리나도 아시고 왜 지금 취소를 했는가. 지금 다 정부에서 교회에서 모이는 것을 좀 삼가해달라고 하면요, 나라에서 하는 일이니까 우리가 따라가 줘야 돼요. 우리는 알아야 될 것은요, 모든 흥망성쇠는 하나님 주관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꼭 교회를 빠진다고 해서 뭐 하나님이 책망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고요. 교회에서 어, 수, 하는 명령대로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본문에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주는 것의 첫 번째는요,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삼십오 절을 보면요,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는요, 그 당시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고통과 핍박을 받고 있었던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보낸 편지였습니다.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따돌림 받았고 감옥에 투옥되었고 직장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도들은 이래도 예수를 믿어야 하는가라는 회의와 절망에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이 본문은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담대함이란 확신이라는 낱말을 가진 뜻입니다. 자신이 있는 한 용기와 담대를 벌, 어, 버릴 수 없기 때문에 같은 뜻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주경가 텔라치는요, 방패를 버린 병사는 아미 병사가 아닌 것처럼 확신을 버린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 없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겁내고 두려워하고 작은 일 때문에 소스라쳐 놀라는 사람은 앞으로 나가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토머스 모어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제가 설령 부자라 할지라도 소용없는 것을 많이 갖는 것보다 꼭 필요한 것에 부족을 느끼지 않고 사는 것, 재물에 얽매여 사는 이보다 그 숱한 걱정에서 벗어나 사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을 믿게 해 주소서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합니까? 부만 축적하기를 기도합니까?
돈이 많으면 돈이 많을수록 근심 걱정이 쌓여 있다라고 합니다. 저는 돈은 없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부터 평안한 하나님의 위로함을 받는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걱정에서 벗어나는 힘이 무엇입니까? 잃었던 믿음과 빼앗겼던 믿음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믿음이 있습니다. 용기와 담대함을 잃어버리지 맙시다. 그것이 최고의 믿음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성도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내하라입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담력을 가지고 앞으로 보고 나아가려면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인내를 휘포모네라고 합니다. 그 뜻은 병사들이 행군하다가 길이 막히게 되면 되돌아가거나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계속 전진하는 자세로 걷는 것을 말한다고 함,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인내는 절대로 필요합니다. 구원을 받았더라도 인내해야 응답받고 축복도 인내하고 기다려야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여러 가지 면에서 견디기 어려운 시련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내하며 이겨나가야 합니다. 모두들 힘들고 힘들다고 하면서 포기하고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기차가 터널을 지날 때 어두운 곳을 가는 것이 아니라 밝은 곳을 향하여 가는 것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인내로 여기, 이겨나가는 성도들이 됩시다. 여러분, 이제는 제가 뭐 부족하지만 기도했을 때는요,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하나님께서 서서히 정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많이 깨닫고 잘못된 이단들은 하나님께서 처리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런 일이 생겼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그냥 하나님, 코로나 십구도요, 성령의 불로 태우면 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문제도 성령의 능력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깨닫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움도 우리가 마음을 합해서 하나 되어서 우리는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정치인들, 그 대통령이 하는 일을 반박하고 나서면 안 되고요. 그냥 순종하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역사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무 좌파도 우파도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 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그때까지 우리가 인내하는 거예요. 나만 아니면 되지가 아니라요. 내가 주의함으로, 내가 기도함으로 내 이웃이 번지지 않고 이 병이 확산되지 않도록 기도하는 자들이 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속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속에는 인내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때를. 기도했다고 금방 안 이루어진다고 우리가 믿음을 놓아버리면 되겠습니까? 기도를 했으면 하나님이 역사할 기간을 기다려줘야 한다는 거죠. 응답할 기회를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시고는 묵상하고 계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기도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믿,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뒤로 물러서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 보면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지향적인 사람과 뒷걸음질 치는 사람, 걸핏하면 뒤로 물러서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을 보면은요, 뒤로 물러가면 침륜에 빠진다고 하셨습니다. 과학자들은요, 사람의 뇌는 백이십억 개의 뇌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일평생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뇌세포의 잠재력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뇌세포는요, 이십 대부터 줄어들기 시작하는데 하루 삼, 사만 개씩 줄어든다고 합니다. 인간의 뇌는 브리태니커 대형 백과사전을 다 외울 수 있고 사십 개의 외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으며 수십 개 대학의 필수 과정을 다 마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단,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좋은 것을 생각하여 뇌 기능이 긍정적 구조로 바뀔 때 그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뒤로 물러선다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취향하는 행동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잘 웃지 않습니다. 칭찬하지 않습니다. 희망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절망을 이야기하고 어두운 것을 말합니다. 비판하고 비난하기를 힘쓰고 쉽게 포기해 버립니다. 저는요, 이제는 다음 주부터는 페이스북을 안 하려고 그래요. 페이스북에 친구로 요청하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뭐 목사님들도 많이 와요. 그러면 제가 그 사람의 인적사항을 다 조사를 해요. 그리고 아, 이 사람은 내가 아는 목사님하고도 연결이 됐구나. 그래서 친구 요, 요청을 들어왔을 때 오케이를 눌러요. 그런데 몸 파는 여자들도 저한테 친구 요청을 들어와요. 근데 저는 이름 딱 보니까 아니요. 그러면 거부를 딱 눌러요. 그런데 어제는요, 내가 결정적으로 아, 페이스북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걸 느낀 것은 어느 여자 목사님인데요. 저한테 친구 요청을 해서 심사숙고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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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계속 제가 페이스북에서는 친구 아무개가 친구 요청을 했는데 네가 대답을 안 했다. 그것이 자꾸 떠요. 그래서 오케이 누르고 그냥 말았어요. 저하고는 뭐 관련이 없지만. 그런데 어저께 그분이 글을 올렸는데 아들이 장로님이었나 봐요. 장로님. 아, 우리 박 장로님이 뭐 어쩌고 뭐 은혜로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선교를 갔대요. 근데 박 장로님이 나에게 오늘부터는 몰몬경을 읽으라고 그랬대요. 그럼 뭐예요? 잘못된 거죠? 그래서 나하고 친구를 거부했고요. 저는 그냥 내가 이 페이스북이라는 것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왜 안 좋냐면 순전 정치 못된 것만 올라와요. 나는 정치에 대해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관심이 없어요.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 하고요. 예. 저도 이 농장 제품을 올리는 것은요, 어떤 어저께 어느 집사님이 저한테 물건을 오다 하면서 좋은 물건 주셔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해요. 좋은 식품이라고. 나는 거기에다 뭐 절대 장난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좋은 물건을 많은 분들이 먹고 체험하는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걸 알지 못해서 페이스에다 올려둬요. 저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원달러치도 팔아본 역사 없어요. 나는 팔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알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아무 효과는 없다. 그래서 이제는 전화기를 이제 아들이 전화기를 바꿔준대요. 전화가 잘 안 터져요. 그래서 바꿔준다 그래서 이번에 예배 드리고 내려가면은 바꿔 저 사 왔을 거, 갖다 놨을 거예요. 그럼 페이스는 안, 페이스북은 안 할 거예요. 저한테 이제 연락하고 싶은 분들은 카톡으로만 합시다. 카톡은 직선적이고 통화도 통화료도 안 들고 굉장히 경제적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십구 절을 보면요, 뒤로 물러가면 침륜에 빠진다고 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사람의 뇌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이십억 개의 뇌세포를 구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는 머리가 잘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저도 나이가 먹으니까요, 빨리빨리 머리가 기억력도 없고 둔해요. 운전도. 그래서 저는 밤에는 웬만하면 운전을 안 하려고 그래요. 한국에도 보면은 칠십 대 넘은 분들이 사고들을 그렇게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운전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미국에는요. 버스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요, 많은 뇌세포가 나에게는 망가졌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뇌세포를 살리는 방법은 기도라도 하는 것이다. 기도. 나는 할 수 있는 것은 돈 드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기도라도 할 수 있으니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뒤로 물러선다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 대신 절망을 이야기하고 어두운 것을 말합니다. 비판하고 비난하기를 힘쓰고 쉽게 포기해 버린다는 것이죠. 하지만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딸이 교통사고를 당했던 일 년 후에 그 아버지가 손해배상 청구를 했다고 합니다. 일 년 전 교통사고 당시에 그 아이는 찰과상 정도를 입었을 뿐인데 그, 크게, 크게 다친 데가 없어서 이미 끝난 사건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 년 후 아버지가 낸 소장에는요, 그날 이후 딸이 웃음을 잃었다. 전에는 웃기도 잘하고 재롱도, 음, 띠, 어, 재롱도 피웠는데 그날 이후로 웃음도 재롱도 잊어버렸으니 배상을 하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판사의 판결은 피고는 원고에게 웃음을 잊게 한 대가로 일만 달러를 지급하라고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요, 우리가 쾌활하게 웃을 때 몸 근육이 육백오십만 개 중에 이백삼십일 개가 움직인다고 합니다. 육 개월 된 어린이는 하루 평균 삼백 번 웃는데 반해 성인은 열다섯 번 정도 웃는다고 합니다. 한 번 웃으면 에어로빅을 오 분 동안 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고 스트레스 수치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웃음은 심장 박동수를 늘려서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엔돌핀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일 분간 힘껏 웃으면 우리의 인체에 있는 세포 육천 개가 움직이고 백 미터를 달려갔다 온 것과 같다고 합니다. 미국 로마린다 의과대학의 리버크 교수는요, 육십 명에게 배꼽 잡고 웃어야 하는 비디오를 한 시간 동안 보여준 뒤 스트레스 호르몬의 혈중 농도를 측정했더니 급격히 그 농도가 떨어졌고 항원을 없애는 T세포와 면역 글로불린을 만드는 B세포를 만드는 감마 인터페론 양이 이백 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돈 들지 않고 얼마나 좋은 운동법이 웃음인데, 저도 보면은요, 이렇게 나이를 먹으니까요, 안 웃어지고 웃음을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렇다고 내가 이제 지금 막 이제 혼자, 아? 웃으면은요, 치매 걸렸다고 주위에서 보고 나한테요, 병원에 보낼까 봐요. 양로병원에 보낼까 봐 하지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 참 인생사가 얼마나 힘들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컨디션을 편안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웃음이. 스탠포드 대학 의과대학의 윌리엄 프라이 교수는요, 십 초 동안 배꼽을 잡고 깔깔거리며 웃으며 삼 분간 힘차게 노를 젓는 것과 같고 같은 운동을 한 효과가 있어서 오래 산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웃으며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은 앞을 바라보는 사람이며 위를 바라보는 사람이고 뒤로 물러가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웃고 사는 사람들이. 우리는 본문에서 뒤로 물러가선 안 될 가장 중요한 원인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것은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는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뒤로 물러가는 것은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작전상 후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 때마다 뒤로 물러서는 것은 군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업이란 성패가 있기 마련이지만 사업에 손만 댔다 하면 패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운동 경기 역시 이기고 지는 질서가 있고 미련, 미련이지만 한 번도 이기는 법이 없이 지기만 한다면 그 팀은 해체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뒤로 물러서지 맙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앞에서 부르시기 때문에 앞만 향해서 달려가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
우리나라의 자동차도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최고 시속 백팔십이나 이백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후진 기어를 넣고 시속 백이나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시련이나 고통이나 실패 때문에 뒤로 물러서지 않는 심령들, 성도들이 됩시다.
아멘.
행복론의 저자였던 스위스의 철학자 칼 힐티는 결코 뒤를 돌아보지 말고 언제나 앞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왜 우리가 앞을 바라보고 살아야 합니까? 첫째는 주님이 앞서 가셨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우리의 목표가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뒤로 가는 것보다 앞으로 가는 것이 훨씬 쉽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어느 선교사가 태국 항공기를 타고 여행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스튜어디스를 전도할 생각으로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스튜어디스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곧 알아보겠습니다. 라는 대답을 남겨놓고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선교사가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스튜어디스가 돌아오더니 손님 죄송합니다. 아무리 승객 명단을 찾아보아도 그런 분은 이 비행기에 탑승하지 않았습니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만든 유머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앞으로도 함께 갈 것입니다.
아멘.
염려하지 맙시다. 뒤로 물러서지 맙시다.
아멘.
주님과 함께 앞을 바라기 때문에 코로나 십구도 주님께서 싹 치워놓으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만 가면 됩니다.
아멘.
그 길을 지금 준비해 놓았는데도 우리가 걸어가지 못하는 것을 깨달으시고 그 길만 향해서 앞만 향해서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